안녕하세요, 고고맨입니다. 경기도 화성에 있는 모세의 기적을 볼 수 있는 신비의 섬 제부도는 하루에 두 번씩 바닷물이 갈라져 갈 수 있는 바닷길이 열리고 낭만적인 서해랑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언제나 갈 수 있고 아름다운 해변과 멋진 풍경들, 먹거리, 볼거리, 놀거리 많은 당일치기로 섬 한 바퀴를 모두 여행할 수 있는 제부도로 출발하겠습니다. 자동차로 제부도 워터워크로 검색해서 오시면 되는데요. 모세의 기적 바닷길이 시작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제부도 워터워크는 바다를 건너기 전 섬 입구에 설치된 전망대로 워터워크에 올라서 썰물때의 갯벌과 주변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멀리 해상 케이블카도 보이네요. 차로 제부도 바닷길을 건너시려면 하루에 두 번 썰물 때만 갈 수 있는 물때표를 확인하시고 시간을 맞추어 오시면 되는데요. 인터넷 검색 제부도 물때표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차로 모세의 기적 바닷길을 달려봤습니다. 바닷길 끝 지점에서 다시 돌아나와 전곡 승강장으로 이동해서 해상 케이블카를 탑승할 겁니다. 제부도 워터워크에서 서해랑 전곡 승강장 주차장까지는 약 8분 정도 소요되고요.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대인 기준 일반 왕복 19,000원이고요. 바닥이 보이는 크리스탈은 24,000원입니다. 저는 크리스탈 왕복으로 티켓을 구매했고요. 3층에서 케이블카를 설레이는 마음으로 탑승 출발합니다. 크리스탈 유리바닥 아래로 간조대라 갯벌과 물길이 보이네요. 서해안의 자연경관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전곡항 제부도 바다 위 2.12km 국내 최장 해상 케이블카 위치를 선정해서 멋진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게 설계되었다고 하네요. 탑승 소요시간은 편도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케이블 하차 후 1층으로 내려오시면 무료 순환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주중에는 오전 10시부터 18시, 주말 및 공휴일은 오전 9시 30분부터 19시까지고요. 배차 간격은 30분입니다. 대기줄에서 기다리셨다가 순서대로 버스 승강장에서 탑승하시면 됩니다. 저는 걸어서 왼쪽 제비꼬리길 방향 제부도 빨간 등대로 가겠습니다. 바로 앞에 전동차 대여하는 곳도 있네요. 걸어서 15분 정도면 제부도 빨간 등대에 도착하는데요. 빨간 등대는 바닥까지 설치된 데크길을 걸으며 전망대에서 빨간 등대와 바다 주변 풍경을 배경으로 기념사진을 찍으시면 좋습니다. 이날은 날씨가 좋아서 하늘의 멋진 구름과 갈매기도 등대와 잘 어울리네요. 빨간 등대 앞쪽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 무료 바다 낚시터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신다고 합니다. 전망 좋은 곳에서 낚시까지 할 수 있는 찾기 힘든 곳이네요.
빨간 등대 바로 옆쪽으로 제비꼬리길 시작점이 나오는데요. 걷기 좋은 나무 데크로 조성되어 있고 해안 산책로 길이는 800m입니다. 상가들도 보이고요. 제비꼬리를 닮아서 제비꼬리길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네요. 걷다 보면 다양한 디자인의 조형물들이 곳곳에 있어서 사진 찍기에 좋은 장소들도 많고요. 재미있는 의자가 나오는데요. 이름이 서서의자라고 하네요. 걷다가 잠시 쉬면서 갯벌과 바다, 하늘을 감상하라고 있는 서서의자라고 합니다. 지금은 간조때라 갯벌이지만 만조때는 이곳도 바다 위를 걷는 멋진 체험을 할 수 있겠네요. 전망대도 있어서 멀리 망원경으로 주변을 관찰하실 수도 있고요. 기암괴석을 감상하다 보면 데크 바닥에 설치된 꽤 긴 발치앞판이 있어서 걸으면서 무료 발 마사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패스. 드디어 제부도 모래 해변이 모습을 보이며 멋진 풍경을 선보입니다. 나무데크 끝지점 하늘을 바라보며 쉴 수 있는 하늘의자 사이로 탑재산으로 오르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탑재산 등산 소요 시간은 왕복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하늘둥지라는 작은 쉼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잠시 풍경을 감상하세요. 해발 66.7m의 제부도에서 가장 높은 탑재산 정상 하늘로라는 쉼터인데요. 이곳에서도 멋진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다시 해안 산책로 데크길 끝지점으로 돌아왔고요. 매바위 광장 방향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제부도 해수욕장 해변을 따라 음식점과 카페들이 많이 있습니다. 해수욕장 모래해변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부도 해수욕장은 서쪽 해안에 있는 1.8km 길이의 백사장과 물이 갑자기 깊어지는 곳이 없이 완만해서 어린이나 노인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해수욕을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먹거리도 다양하고 바다뷰가 보이는 카페들도 많이 있는데요. 바다와 풍경 카페, 설렘 카페, 투썸 플레이스 등 바다 전망 카페에서 낭만적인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힐링하세요. 제부도 아트파크는 컨테이너로 만든 전시, 조망, 휴게, 이벤트 등을 제공하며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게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세계 3대 어워드인 독일 레드닷 어워드 본상도 수상했다고 합니다.
해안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는데요. 매바위 광장 방향으로 길을 걸으면 전망대도 중간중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즐기시네요. 제부도 해수욕장 앞에는 놀이동산도 있어서 다양한 놀거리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데요. 범퍼카, 회전목마, 디스코, 바이킹 등 다양한 놀이기구, 어린이 어른 모두 즐길 수 있는 놀이시설에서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제부도의 먹물 매바위가 보입니다. 매바위 광장 포토존과 바닥에 바다를 가르고 바닷속으로 매바위까지 걸어갈 수 있는 트리가트를 걸어서 썰물 때 매바위까지 걸어갈 수 있는데요. 지금은 밀물때라 매바위까지 걸어가지 못하고 멀리서 매바위를 감상했습니다. 썰물때 맞추어서 매바위를 한번 걸어가 보세요. 갯벌 체험장도 있고 체험 안내 참고하세요. 매바위 광장 앞에서 케이블카 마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무료 순환버스를 타고 제부 승강장으로 이동합니다. 일몰 시간에 맞추어서 케이블카를 탑승하시면 아름다운 낙조와 노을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